모니터40인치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와이드무빙뷰 화이트에디션 삼탠바이미 세트는 세련된 화이트 컬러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102cm, 40인치 대형 화면이 선사하는 선명한 FHD 해상도와 16대 9 화면 비율이 생생한 영상 감상을 가능하게 합니다.
Artlist.io.
무선랜과 안드로이드 OS 탑재로 다양한 콘텐츠 활용이 편리하며 USB 동영상 재생과 내장 스피커로 뛰어난 멀티미디어 기능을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실물보다 더 좋은 품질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셀프 설치가 가능해 간편한 설치와 함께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스마트 TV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